그 삼 년 전에 내가 생각할 게 좀 있어가지고 오스트리아로 여행을 다녀왔어요. 가서 좀 쉬고 머리도 좀 정리할 겸 해서 이제 여름 휴가 때 한 일주일 정도 이제 여행을 다녀왔는데, 여기 우리나라 있고 비행기 타고 이렇게 뿅 가는 거예요. 오스트리아. 직항도 많이 있어요. 여기 수도가 비엔나. 옆에 독일이 있고 뭐 체코 있고 헝가리 있고 크로아티아 있고. 그 낮에는 이제 그 주요 관광지들 이렇게 여행하는 척 좀 하고, 밤에는 약간 개판 치고 놀고, 그런 이제 거기서 그런 생활을 좀 했어요. 그래서 오스트리아 밤문화 얘기는 나중에 따로 이제 썰을 풀고, 거기서 여행을 하다가 그 바로 옆에 슬로바키아라는 나라가 있거든요. 슬로바키아. 근데 그 나라의 수도 브라티슬라바가 이제 빈하고 되게 가까워. 그래서 오스트리아 빈에서 기차 타고 한 시간이면 갈 수가 있어요. 여기가 오스트리아고 바로 옆에 슬로바키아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오스트리아 수도 비엔나, 슬로바키아 수도 브라티슬라바. 그러니까 딱 국경을 마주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슬로바키아 한번 가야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아침에 이제 기차역 가서 기차 타고 브라티슬라바로 갔어. 그래서 그, 와, 그 대초원을 가로질러서 이제 멋진 초원 하, 보다가 잠들었다가 딱 깨니까 도착하더라고. 근데 슬로바키아 가서 약간 이제 처음에 약간 놀랐던 점은 일단 영어가 안 통한다. 뭐 기차역 직원이고 뭐 경찰 아저씨고 뭐 택시 아저씨고 다, 다 영어 안 돼. 그래서 거기서는 약간 무섭더라고. 이제 뭔가 나쁜 일이 생기면 뭐 도움을 요청할 수도 없고 뭐 언어가 안 통한다. 그래서 거기서는 정신 바짝 차리고 좀 여행을 했어야 했고, 거기 이제 기차역에서 내가 이제 되게 되게 놀랐던 게, 어, 배낭여행 하는 애들이 많아. 그리고 거기 기차역은 우리가 공항에서 보면 캐리어 이렇게 찾는 그 컨베이어 벨트 있잖아요. 이렇게 벨트 쭉 돌면서 캐리어 내 거 나오면 그거 들고 가는 거. 그런 내 짐을 배낭을 찾는 컨, 컨베이어 벨트가 있더라고요, 기차역에. 그래서 그 벨트에서 배낭들이 이렇게 쭉 나와. 그럼 애들이 기다렸다가 자기 배낭 나오면 이제 울러매고 이제 자기 여행을 가는 거예요. 근데 이십 대 초반에 그 유럽 애들 배낭여행하는 애들이 겁나 많아. 그래서 그게 나는 너무 부럽더라고요. 보면은, 아, 이십 대 초반 유럽 애들, 뭐 남자애들 한 둘, 셋, 또 여자들도 한, 한 두 명, 세 명, 이런 식으로 짝짝짝짝 해가지고 막 여행을 많이 다녀요, 애들이.
거기서 기차역에서 이제 짐 찾으면서 서 있으면서 또 옆 사람이랑 이렇게 뭐 얘기하면서 어디서 왔냐, 뭐 여기 도시 며칠 있을 거냐, 뭐 숙소 어디냐 하면서 지네끼리 막 연락처 받고 이제 금방금방 친구 되고. 그래서 내가 잠깐 얘기를 해봤어. 애들 몇 명 이제 기웃기웃 하다가 보니까 일정이 기본 뭐 한 달이고 뭐 더 훨씬 더 길게 여행하는 애들도 많고, 또 뭐 일정도 되게 타이트하지 않고 이 도시에서 좀 있어 보고 좋으면 오래 있고 별로면 금방 떠나고. 근데 유럽은 이 기차로 막 국경을 넘어서 막 도시를 넘어 넘어 여행하는 그런 기차 인프라가 되게 잘 돼 있나 봐요. 자기 덩치보다 더 큰 배낭 하나씩 울러매고 이제 여행을 하는 거야. 계속 유럽 대륙을 돌면서. 그 애들이 이제 전반적으로 피지컬이 좋으니까 다 이제 키도 크고 이제 몸도 골격도 좋으니까 멋있어 애들이. 그냥 그냥 청바지에 그냥 후줄근한 티 하나 입고 이제 배낭 하나 울러맸는데 애들이 잘생겨 놓으니까 다 멋있고 예쁘고 하더라고. 애들이랑 얘기 좀 하고 나는 이제 그 슬로바키아의 이제 수도에 제일 번화, 제일 큰 번화가 가서 이렇게 좀 구경을 했는데, 일단 슬로바키아가 이제 우리, 우리 시청자 중에서 슬로바키아에서 예쁘다는 약간 그런 인식이 있어서 거기 여행 가면 어떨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내가 볼 때는 뭐 대단하지 않았어. 그리고 인구가 좀 작아서 그런지 그 수도에 제일 큰 번화가인데 약간 좀 한산한 느낌이었고, 뭔가 우리가 좋아하는 그, 그 미친 하이 텐션이 없고 뭔가 다들 그냥 조용하고 뭐, 뭐 그런 느낌, 사람도 별로 없고. 그래서 도시를 내가 거기는 조금만 여행하고 이제 그날 다시 당일치기로 이제 오스트리아로 넘어갔는데, 내가 거기가 재밌었으면 거기서 이제 호텔에서 하룻밤 자고 가려고 했는데 그럴 건 아닌 것 같았고 그냥 대단할 건 없었다. 그래서 내가 동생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, 아, 여행을 가라. 어. 나는 내가 대학 다닐 때까지는 사실 유럽 배낭여행에 대한 어떤 문화 같은 게 우리가 한테 알려지지 않았어. 그래서 내가 아는 남자애들이나 형님 동생들 중에서 뭐 유럽 여행을 다녀왔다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도 없었고, 사실 대학 때까지 뭐 생각해 본 적도 없었어요. 그게 난 너무 아쉬워. 내가 대학 때 못 다녀온 게 그 좋은 시기에. 그, 그때 생각해보면 내 또래의 여자애들은 유럽 여행 다녀왔다는 애가 두 명 있었거든요. 지금 생각해보면. 그때는 걔네들이 되게 재밌었다고 하고 좋았었다고 했는데 그때는 공감을 못했지. 그 거기까지 무슨 여행을 가냐 그런 생각이었고, 어릴 때는. 근데 그게 너무 후회가 돼요. 아, 나도 여행 다녀, 유럽 여행 다녀올 걸 대학 때. 그래서 그때 어릴 때는 그냥, 그냥 클럽에 룸 잡고 노는 게 더 재밌다고 생각했었지. 그 시간이 더, 더 값지다고 생각했었지. 근데 내가 잘못 생각했던 거고. 그 솔직히 이제 클럽 가서 노는 것도 옛날 같은 이제 설렘은 없잖아, 솔직히. 가면 계속 가면 이제 그 얼굴이 그 얼굴이고 뭔가 솔직히 좀 지겹거든. 재미없고. 그 여행을 가봐, 여행. 진짜 아 너무 재밌는데. 그리고 되게 중요한 게 이제 어 아직 학생 신분이 아직 아직 취업을 하지 않은 이제 이십 대의 대학생이나 뭐 이런 애들, 그 지금 젊고 아름답고 강할 때 가야 재밌지 나중에 가면 재미가 없어요. 또 특히 이제 우리 남자애들은 어 군대 가기 전에 몇 달 빌 때, 또 군대 갔다 와서 복학하기 전에 몇 달 빌 때, 요때 가는 게 아, 환상적이지. 어 그래서 그때 꼭 내가 유럽 여행 다녀오라고 추천하고 싶고, 또 막 어 지금 말고 나중에 뭐 돈을 벌고 뭐 약간 여유가 되면 가겠다고 하는, 그렇게 생각하는 동생들이 있는데 어 그런 날은 오지 않아. 나중에 취업하고 뭐 돈을 벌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뭐 한 달, 뭐 석 달 유럽 여행은 뭐 평생 못 가거든요. 이제 못 가, 못 가. 그러니까 스무 살부터 이제 취업하기 전까지 한, 한 육, 칠 년, 팔 년 그때에만 가능한 일이다. 한 달 여행, 두 달 여행은 나중에 취업하고 나면은 못 간다. 평생. 그래서 취업, 나중에 이제 나이가 들어서 취업하고 일하다가 뭐 가끔 생각은 해볼 수 있잖아. 어, 한 달, 두 달 유럽 여행 가면 어떨까? 그러면 뭐 한 달은, 일주일은 뭐 우크라이나, 일주일 폴란드, 스페인 쪽 가서 남미 넘어가고 뭐 요런, 요런 이제 두 달 동안 어떻게 놀지를 잠깐 생각은 할 수 있잖아. 근데 그런 생각을 하고 있으면, 어, 이, 이, 이 세상이 이제 나의, 너의 머릿속을 보고 있어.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한다 딱 싶으면 추노 알죠? 추노. 그 추노꾼이 와서 아 요즘 한가해가지고 뭐 딴 생각하냐, 어, 한가해서 뭐 여행 같은 거 생각하고 있냐 하면서 아주 엄한 벌을 내려. 무자비한 벌을 받아. 그러면 이제 벌 받고 이제 밤에 쓰러져 자고, 또 이제 벌 받은 거 해결하고 내 발등에 떨어진 불 끄고 이제 피, 밤에는 피곤해서 쓰러져 자고, 이렇게 해서 그 여행 같은 거는 생각할 겨를도 없이 지내다 보면 아침에 일어나면은 이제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면은 마흔, 마흔 살. 내 청춘 다 지나가 버렸어. 이제 못 가. 그리고 이제 나이가 찼으니까 결혼하고 내 아이를 낳고 내 아이가 이제 독립할 때까지 케어하고 나서 돌아보면은 칠십 살, 팔십 살.
그때 여행 갈 수는 있겠지만 사실 재미가 이십 대 때 가는 거랑은 비교할 수가 없지. 그리고 아이 독립하고 나도 은퇴하고 잠깐 커피 한 잔 마시고 여유 좀 있다가 보면은 이제 나이 들어서 죽어야 돼. 그러니까 지금 스무 살부터 스물일곱 살 사이 고, 그때에만 갈 수 있는 일이라서 아 그때 가. 진짜 후회 안 한다. 나는 그때 몰라서 못 갔고 또 뭐야 돈이 없어서 못 간다 이런 애들이 있어. 근데 이게 좀 조금 저렴하게 놀면은 사실 돈 많이 안 들거든요. 그러니까 숙소, 어, 호스텔, 호스텔 같은 거 하루에 한 이, 삼만 원이면 되지 않나? 한 이만 원, 삼만 원? 그러니까 그 숙소에서 방 하나만 빌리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주방이랑 뭐 화장실, 샤워실 이런 거는 공용으로 쓰고 그런 데 하면 얼마 안 들어. 그 다음에 뭐 돈 없으면은 그런 데 자야지 뭐 어떻게 해. 가난뱅이가. 그리고 식사도 한두 끼는 이제 하루에 해먹고 식재료 사서 직접 이렇게 요리해서 먹으면 돈 또 얼마 안 들잖아요. 한 끼 정도는 이제 사 먹고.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어떤 여자애를 알게 돼서 데이트하면은 그때는 돈 좀, 좀 시원하게 쓰고 이렇게 하면은 하루에 한, 한 십만 원? 그러면 한 달이면 삼백에다가 뭐 데이트 뭐 이런 거 한, 한 사백에서 왕복 비행기 한, 한 백하고 오백에다가 도시들 넘어가는 기차 비용 하면 한 육백, 한 육칠백이면은 한 달 여행 갔다 올 것 같아, 내 생각에. 약간 이렇게 좀, 좀 알뜰살뜰하게 다니면. 근데 지금 어릴 때에 막 스물두 살 때의 시각에서 보면 이제 여행에 칠백만 원을 쓴다는 게 뭔가 아깝고 너무 큰 돈인 것 같을 수도 있는데 그 나중에 보면 사실 돈 칠백 뭐 별거 아니거든요. 그 이 스물두 살, 스물세 살 때에 유럽 여행 다녀오는 걸로 칠백만 원 썼다. 그러면 나중에 생각하면 하나도 안 아까워. 좀 더 시원하게 쓸 걸, 그런 생각이 든다니까 진짜. 더 그때 이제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인데 그때 갔을 때 좀 더 시원하게 쓰면서 와 막, 막 끝장나게 놀 걸 이런 후회가 들지. 나중에 돌아보면은 큰 돈이 아니다. 내가 지금 만약에 뭔가 여행 상품이 내가 시간 여행을 갈 수 있어서 한 달 동안 스물두 살 때로 돌아가서 여, 여행 갈 수 있다. 그러면 나는 이억까지 지불할 용의가 있어. 이억. 이억 주겠다. 나를 스물두 살 때 한 달 동안 시간을 준다면. 그 정도로 값진 시간이라서 여행 갔다 온 돈은 사실 아까워하면 안 돼. 그거 얼마, 얼마, 별, 별거 아니야. 지나고 보면. 돈이 없어서 못 간다? 그건 내가 볼 때는 거짓말이고 그건 네가 겁쟁이라서 그런 거고.
그리고 한번 부모님한테 한번 여쭤봐. 딱 어머니 아버지 딱 모시고, 어, 엄마 아들 지금 스물두 살인데 유럽 여행 한번 갔다 오고 싶다. 이거는 인생에 다시 없을 시간이다. 그래서 돈을 좀 보태주시라 하면은 이제 흔쾌히 주실지도 몰라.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 그런 여행을 못 갔잖아. 그런 여행에 관련 어떤 뭐 인프라도 없었고 지식도 없었고. 그래서 이제 생각하시기에 젊을 때 갔다 왔으면 좋았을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. 그래서 내 자식이 이제 스물두 살인데 유럽 여행을 한번 가보고 싶다고 하면 진짜 한번 흔쾌히 내주실지도 몰라. 한번 물어봐봐. 그리고 또 돈 말고 영어. 영어가 안 된다. 그래서 못 가겠다. 어, 그건 좀 곤란하지. 영어는 좀 곤란하지. 언어는 좀 돼야 돼. 사실 번역기 같은 거 쓰는 것도 한계가 있고, 아, 내 솔루션을 줄게. 방법을 알려줄게. 영어가 안 돼서 못 가겠다 하는 사람은 내 채널에 이제 주간 영작문이라는 이제 컨텐츠가 있어요. 그거를 보면서 이제 스스로 작문을 해보는 그런 훈련을 하면은 우리가 여행 가고 여행 가서 또 친구들 만나서 놀고 하는 정도의 실력은 금방 키울 수 있다. 어, 주간 영작문 요거 보면 돼. 그러니까 오늘 이야기 핵심은 어, 젊음이 겁나 짧다. 진짜 너무 짧다. 나중에, 나중은 없다. 지금은 지금 여행 가야 돼. 지금 바짝 놀고 젊을 때만 할 수 있는 그 경험들 쌓아야지. 즐기고. 그 뭐 어린, 어린 나이에 지금 무슨 뭐 이십 대인데 무슨 막 돈을 모으겠다 이런 애들이 있어. 무슨 시드머니를 만들겠다. 그거 그 푼돈 그거 뭐 그 이십 대 때 뭐 돈 뭐 벌고 모으고 해봐야 그 푼돈이야. 그 푼돈 굴려봐야 푼돈이야. 이십 대, 이십 대 때는 돈을 모으는 게 아니고 나의 어떤 자아에 투자를 해야지. 나의 경험과 어떤 능력을 내, 나 스스로를 돈 찍는 기계로 만드는 어떤 그런 투자를 할 때지. 이십 대 때 모으는 돈은 푼돈이다. 그런 생각하지 말고, 어, 빡세게 아주 다양한 경험. 이십 대 너의 젊음은 겁나 짧다. 어, 젊고 강하고 아름다울 때 즐겨라.